아, 지바겐 만나러 갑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아, 징글징글한데 카메라 화면도 징글징글하네요. 아, 여러분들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제가 정말 좋은 소식 들려주고 싶은데 좋은 소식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오면서 계속 한숨만 쉬면서 왔습니다. 차를 잘 옮기셨네요. 아, 고생 많으셨겠다. 이거 어떻게 이걸 와, 저기서 여기로 옮겼지?
견인차 뭐 해가지고
아, 그러셨군요.
예, 옮기고 일단은 뭐 미션까지는 지금 뜯어놨어요.
아, 미션은 내렸어요?
네, 그 미션은 지금 이 안쪽에 있는데 저번에 이제 강제로 이제 풀면서 예, 좀 여기가 산이 좀 죽었던 거를 지금 야스리로 다 갈아가지고 네, 살려놨거든요.
네. 네. 아, 기아 강제로 중립으로 풀면서 지난번에 여기로 옮기면서 이랬구나.
네. 네, 원래는 요게 이제 요, 요게 이제 껴지는데 요거를 이제 빼놓고 강제로 이제 돌린 거죠, 자네 거를.
네.
네.
아, 이제 뭐 더 이상 놀랍지도 않습니다. 이제 좀 많이 놀람이 수그러들었어요. 오늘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엔진 어떻게든 내려서 뭐 살려봐야죠.
네.
지금 중고 엔진도 지금 구해보고는 있는데 지금 매물이 없네요.
네. 아, 그렇구나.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라디에이터에 이제 냉각수를 전부 다 빼낼 거고요.
네.
그리고 나서 상부 호스, 하부 호스 걷어내고 이제 흡기 쪽으로 들어가는 이제 흡기 파이프 이제 걷어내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마운트 미미 볼트 풀고 에어컨 파이프나 이런 것들 이제 걷어내고 그리고 엔진 이제 끄집어내야죠.
참 이 말로는 굉장히 간단하네요.
말로는 간단한데 이제 작업이
<laughs> 말로는 한 십오 초면 끝나네요. 말로는.
작업이 이제 크죠. 터보도, 터보 뒤쪽 이제 파이프라인도 이제 걷어내야 되고 할 거는 좀 있어요.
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엔진 내리면서 라디에이터랑 이제 인터쿨러 드러내서 인터쿨러에 혹시라도 이제 오일이 뭐 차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인터쿨러 거꾸로 뒤집어서 오일 차 있는 거 다 빼내고요. 그리고 이제 터보차저 뜯으면서 터보차저 임펠라 유격 점검하고요.
아유, 얘가, 얘가 튼튼해야지 이걸 잘, 이 수술을 잘 견딜 건데 말이죠. 아유.
어차피 엔진을 드러내려면 뭐 안 뜯고도 작업은 가능하겠지만 혹시라도 엔진 꺼내다가 라디에이터가 찍히거나 그러면은 또 라디에이터 교환을 해야 되니까 일단 라디에이터도 다 드러낼 거예요.
네. 음.
예, 그리고 안전하게 이제 뭐 최대한 다른 부품 손상 없이 진행을 하는 게 맞으니까 그렇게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냉각수를 빼는 건가요?
네, 지금 이쪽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나오고 있네.
요거는 에어컨 가스를 빼는 건가요?
네, 엔진 드러내려면
어. 아, 엔진 드러내려면 에어컨 가스, 에어컨 가스.
콘덴서 쪽도 이제 한번 저기 에어컨 콤프레셔랑 같이 물려 있으니까 네, 그 라인을 이제 걷어야 되니까 이제 가-, 빼야죠.
음. 어. 야, 저 엔진 또 빼는 거는 처음 보네. 야, 이거 날 추워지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 말이죠, 이게.
그쵸.
예, 딱딱해져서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에어컨 가스는 있나요?
에어컨 가스는 있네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제가 왜 물어봤는지 대표님 아세요? 여름에 못 탔거든.
아, 그러네요.
여름에 한 번도 안 타서 에어컨이 시원한지 안 시원한지 알 수가 없어요. 유월, 유월 일일 날 들어갔거든요. 더워지기 바로 전에 들어갔죠.
어, 불쌍하시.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딱딱해져가지고 잘 빠지질 않네요.
예. 어, 이게 사실 우리가 이거 지켜보고 있으면 더 안 돼요. 영상을 좀 쉬겠습니다. 영상을 쉬고 꼭 좀 보여주셔야 될 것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은 그때부터 찍겠습니다.
네. 네.
예, 이거 괜히 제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은 이게 될 것도 안 된다고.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와, 이게 이 테크니션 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다 기억을 하시나 몰라. 학창 시절에 공부 잘하셨죠?
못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하냐고. 난 진짜 이해가 안 돼. 우리 박프로한테도 내가 항상 물어봐요. 너 이걸 다 기억하니? 너 진짜 그런다니까?
놀기 바빴죠?
예. 아, 근데 진짜 하는 거 보면은 정말로 똘똘해. 자, 감독님 잠깐 끊었다 갑시다.
첫 봤는데.
와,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자다 일어났는데 지금, 아, 자다 일어났더니 엔진을 지금 걸고 있네. 아, 제가 오늘 새벽부터 지금 일 보느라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고객 대기실 앉아있다가 잠깐 잠들었어요 지금. 아, 피곤해. <laughs> 잠이 확 깨는데 이거? 나 얼마나 잤어요?
두 시간.
두 시간? 두 시간이나 잤다고? 네. 지금 아니 지금 그럼 두 시간 만에 지금 엔진 내리는 거야?
네.
아니 대표님 무슨 엔진을 오일 빼는 것처럼 내려요.
네, <laughs> 빨리 해야죠.
<laughs> 꼭 다음날 같아, 다음날.
어, 이제 힘드네요.
아, 힘드시죠?
<laughs> 간절해요.
아.
우와, 나온다. 어, 어, 와, 와. 야, 이거 장관이네, 이거. 내가 이렇게 놀래면 안 되잖아. 지금 <laughs> 엔진이 나왔어. 아, 여러분들 엔진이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엔진은 <laughs> 나왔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 많으셨네요, 진짜.
터보 유격도 좀 있네요.
아, 터보 유격도 있어요?
그렇게 뭐 나쁘진 않은데 살짝 있습니다.
네.
내일 엔진 이제 다이에다 걸어가지고요.
엔진 다이에 걸어요, 이걸?
네, 그래갖고 이제 엔진 분해 조립해 봐야죠.
네. 분해 조립. 내일 또 오겠습니다.
네.
내일 와서 엔진 분해 조립하는 거 봐야죠.
수고 많으셨어요. 주무시느냐고.
와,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이게 자고 일어, 자고 일어났는데 머선 일이고. 아, 진짜. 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이게 참 실제로 보니까 엄청나네요, 이게. 아, 아, 이거 들어 올리는 것도 놀랍지만 이런 장비가 있는 게 더 놀랍네요. 이게, 이게? 아, 이거 엄청난 장비가 있네.
재규어 랜드로버를 하려면 아, 코끼리 잡기로는 너무 힘들어요.
네.
네.
아,
예전에는 코끼리 잡기로 다 했는데 뭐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예, 이게 장비가 없으면 이제 사람 또 불러서 또 작업해야 되고 또 밥 사주고 술 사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장비에다 투자했습니다.
네. 네. 아, 와.
그거를.
근데 참 엔진이 뭐 이렇게 뭐 대단해 보이는데 별거 없네. 되게 볼품 없네. <laughs>
내려놓으면 볼품 없어요.
어.
뜯어놓으면 더 볼품 없습니다.
와. 야, 오늘 정말 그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좀 더 고생해 주십시오. 내일은 결과가 나올까요?
내일 나와야죠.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좀 살려야 될 건데, 살아나야 될 건데 이게 참.